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김소월 시인의 산유화라는 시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 갈래가 무슨 시죠?
네.
자유시입니다. 자유시라는 건 형식을 창안해야 되는, 그렇죠? 정해져 있지 않은. 그래서 우리가 시인이 스스로 형식을 창안해야 되는 걸 자유시라고 하는 거고요. 서정시라는 거 뭐죠? 정서를 표현하는 시인데 정서란 생각과 뭐죠? 감정이죠. 이게 어떤 생각과 어떤 감정인지를 이해해 두어야만 절대 안 틀리게 됩니다. 그렇죠?
네.
자, 성격을 보면 민요적이라고 돼 있어요. 우리가 민요적이라는 건 뭐죠? 자, 이걸 이해해야 돼. 민요적이라는 건 삼음보나 뭐일 때? 사음보일 때인데, 특히 산유화는 몇 음보? 삼음보입니다. 그렇죠? 사음보는 아니에요. 삼음보인데 삼음보나 사음보면 무슨 적이다?
민요적.
민요적이라고 한다. 그래서 얘는 민요적이고요. 민요적인 시들은 <clears throat> 전통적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민요는 우리의 전통적인 문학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민요적이면 전통적이 된다. 그래서 전통적은 내용에 있어서의 전통은 어떤 이별의 정한을 담을 때, 형식에 있어서의 전통적은 삼음보나 뭐일 때?
아,
사음보일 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관조적이라는 건 뭘까요?
네. 관조.
<clears throat> 잘 보세요. 관조적이란 관찰 더하기
관조.
감정의 뭐죠?
절제?
절제를 관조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개념 매우 중요한 거니까 잘 봐둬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감정이 절제되어 있다 라고 하면은 정서가 드러나지 않는다 랑 같은 말입니까? 다른 말입니까? 다른 말이다 라는 거 꼭 기억해 두라고 그랬어요.
다른 말.
감정이 절제되었다고 해서 정서가 드러나지 않는 것은 아니다.
아니다.
정서는 감정과 뭐라고요? 생각이다. 그런데 관찰하면서 대상을 관찰하는데 감정은 절제되어 있어요. 약간 생각은 드러날 수 있어. 감정은 절제되어 있어. 그러면 관조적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다음 낭만적이라는 건 뭘까요? 낭만적. 낭만적이라는 건 크게 두 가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하나는 뭐냐면 아름다움과 관련되어 있을 때, 그렇죠? 아름다움과 관련되어 있을 때, 두 번째는 사랑과 관련되어 있을 때 우리가 낭만적인 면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네.
아름다움이나 사랑과 관련되어 있는 것을 낭만적이라고 해요. 여러분들은 특히 외부 지문이랑 같이 나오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개념을 잘 이해둬야 맞는 겁니다. 문제에서. 자, 그 다음에 산에 핀 꽃을 제재로 해서 인생과 자연의 근원적인 뭘 드러낸다?
네.
고독을 드러낸다. And.
순환,
순환의 질서 또는 자연의 섭리가 드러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섭리라는 게 뭐죠?
운명,
신의 뜻, 이런 걸 섭리라고 그래요. 그렇죠? 신의 뜻. 그럼 자연의 섭리니까 자연의 어떤 질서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한번 볼게요.
네.
산에는 자르고 꽃 피네 자르고 꽃이 피네 자르면 몇 음보?
3은
3음보고요. 첫째 줄은 6개의 글자, 두 번째 줄은 4개의 글자인데 요걸 약간 느리게 읽어서 마치 7글자랑 뭐?
5,
5글자처럼 읽어라. 그래서 7호조
7호죠?
3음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7호조 3음보의 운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보면 가을, 봄, 여름 없이 이렇게 되거든요. 가을, 봄, 여름 없이 꽃이 피네. 근데 가을, 봄 자르고 여름 없이 자르고 꽃이 피네. 잘라서 몇 음보라고요? 3음보다. 이렇게 3음보. 그렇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가을이 뭐라고요? 가을인데 <coughs> 가을을 갈로 표현했잖아요. 이렇게 표준어가 아닌 걸 쓸 수 있는 거. 시적 뭐라고 할까요? 허용이라고 하고요. 이런 시적 허용은 뭘 드러내기 위해서? 운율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그렇죠? 운율을 만들기 위해서. 됐습니까?
네.
자, 봄, 여름, 가을 없이 이래야 되는데 가을, 봄, 여름 없이 이렇게 순서를 바꿔가지고 운율을 만든 거예요. 가을, 봄, 여름 없이 꽃이 피네. 자, 여기서 없다는 거 뭘까요? 없다는 거.
없다는.
가리지 않고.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어? 자, 꽃이 언제 펴? 봄에도 피고 또 여름에도 피고 또 가을에도 피니까. 그렇지? 가을, 봄, 여름을 가리지 않고 꽃이 핀다 이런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 보세요.
네.
산에 피는 꽃은 몇 음보?
장문.
삼음보예요. 자, 산에 피는 꽃은 삼음보인데 지금 한 행을 굉장히 짧게 배열했잖아요. 이렇게 짧게 배열하면 읽기 속도가 빨라집니까? 느려집니까?
네.
느려진다. 이걸 이해해야 돼요. 읽는 속도는 뭐해진다고요? 느려진다. 그래서 읽는 속도의 완급을 조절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완급을 조절한다라고 할 때 완은 뭐죠? 느리게 읽는 거.
느리, 빨,
급은 빠르게 읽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죠? 산에 피는 꽃은 저만치 혼자서 피어있네 라는 데에서, 이 혼자서라는 데에서 고독이라는 정서를 읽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혼자서라는 것에서 뭘 읽을 수 있다고요? 고독이라는 정서를 읽을 수 있다. 여러분 있잖아요. 사실 혼자서라는 건 정서입니까? 상황입니까?
상황,
상황이죠. 근데 어떤 혼자 있는 상황의 보편적 정서는 뭐죠?
옷,
고독과 외로움이죠. 그래서 이미 상황과 정서는 보편적이다. 그래서 물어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자, 산에 꽃이 피는데 꽃은 늘 혼자 피어 있다. 이거니까 원래 인간은 근원적으로 뭐하다? 고독하다. 이런 뜻입니다. 인간은 근원적으로 고독해. 모든 존재는 근원적으로 뭐하다? 고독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저만치를 두 가지로 해석해요. 자, 저만치. 첫 번째, 화자로부터 떨어진 거리. 그렇지? 화자로부터 떨어진 거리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꽃과 꽃 사이의 거리, 떨어진 거리라고 보기도 합니다. 둘 다 있어요. 화자로부터 뭐한 거리? 떨어져 있는 거리이기도 하고 또 꽃과 뭐? 꽃 사이에 떨어진 거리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산에서 우는 작은 새여 이렇게 됩니다. 산에서 우는 작은 새여. 자, 작은 새여. 그러니까 돈호법이죠. 돈호법이고요. 의인화된 뭐라고요? 청자가 되면서 대화체가 되고요. 자, 이렇게 새여 돈호법 쓰이면 무슨 적이 되죠? 영탄적이 되는 겁니다. 자, 세 개 알아두시고요. 자, 산에서 우는 작은 새니까 무슨 적 이미지도 됩니까? 청각적 이미지도 되는 겁니다. 꽃이 좋아 산에서 산호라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지금 시가 1연이 있잖아요.
네,
4연이 있잖아요.
네,
이 둘이 대응하도록 만들었어요. 이걸 무슨 상관이라고 그러죠?
수미상관,
수미상관이라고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네,
<clears throat> 근데 잘 보면 2연과 뭐도 3연도 뭐 하도록?
안,
대응하도록 만들었어요. 자, 어떻게 만들었냐? 먼저 형식적으로 잘 봐.
봐봐. 산에 산에 비는 꽃을 이렇게 한 거야. 그치? 저만치 혼자서 피어있네. 이렇게 된 거죠. 그치? 그 다음 산에서 우는 작은 새요. 이렇게 한 다음에 꽃이 좋아 산에서 산으로 이렇게 간 거죠.
수,
예, 약간 점점 길어졌다가 점점 모아진 거야?
아, 짧아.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삼음보, 여기가 삼음보, 여기가 삼음보, 여기가 삼음보. 그러니까 1, 2, 3, 1, 2, 3, 1, 2, 3, 1, 2, 3 이렇게 쓴 거예요.
음,
이해됐나요? 약간 형식을? 삼음보인데 1, 2, 3, 1, 2, 3, 1, 2, 3, 1, 2, 3 이렇게 한 거죠. 약간 대응하도록 요렇게 모양이 됐습니까? 자, 그다음 잘 보세요. 여기는 지금 혼자서잖아요. 혼자서.
네.
혼자서니까 뭐야? 외로움과 고독감인데 여기서는 새가 꽃을 뭐해? 좋아하죠. 그럼 이 둘이 의미상 약간 어때?
대비.
대비되죠. 왜냐면 새와 꽃이 함께 있잖아요. 산에서 우는 작은 새여, 꽃이 좋아서 산에서 산대. 그러니까는 새가 누구를 같이 있어줘? 꽃이랑. 꽃은 혼자서 뭐 했는데? 피었는데 그 혼자 핀 꽃을 누가 좋아해줘? 새가 좋아하는 거죠. 근데 이게 놀랍게도 이거죠. 1년은 피는 거야. 근데 마지막은 뭐 하는 거야? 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의미상 대비되죠. 지금 1년과 4년이 의미상 대비되죠. 하나가 피는 건데 하나는 뭐 하는 거야? 지는 거죠. 2년과 3년도 대비된다고 할 수 있어요. 왜냐면 2년은 외로운 건데 3년은 외롭지 않은 거죠. 왜? 꽃이 좋아서 새가 산에서 산다. 굉장히 무슨적으로 표현하고 있어. 낭만적으로.
이야.
이해됐나요?
네.
굉장히 형식을 다듬어서 창안한 거예요.
어,
굉장히 형식을 잘 짜놓은 거예요. 잘. 그렇지? 그래서 산에는 꽃 지네, 꽃이 지네, 가을, 봄, 여름 없이 뭐하네? 꽃이 지네. 자, 그럼 태어난 모든 것은 뭐한다? 지는 거죠. 지금 뭘 관찰하고 있습니까? 꽃을 관찰하고 있죠. 근데 사실 감정이 완전 절제된 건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 여기 보면 운다라는 표현도 있고, 됐죠?
네.
좋아한다 표현이 있는데 사실은 화자가 운다거나 화자가 좋아한다고 한 건 아니잖아. 그지? 새가 우는 거고 새가 꽃을 좋아하는 거니까 내가 직접 내 감정을 드러낸 건 아니죠. 그래서 약간 절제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 따라서 관조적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대상을 보면서 내가 깨달음 얻는 거거든. 뭘 깨달았냐? 아, 존재의 근원적 고독감 and 존재의 근원적 질서. 즉 태어난 모든 것은 뭐 하게 된다? 죽죠. 근데 다음 봄, 여름, 가을에 다시 뭐 하겠어?
피어나겠죠. 그러니까 순환의 질서에 대한 이해와 깨달음이 있다라고 이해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산유화 해봤습니다.
네.